들어와. 뭐야, 어디 갔어? 친추 비워달라고요? 아니 이거 친추 삭제를 했다고? 친추 삭제는 너무 서, 너무 에반데? 선 너무 넘는데? 형? 뭐야 이걸로 한다고? 이거 덱 뭐야? 혹시 이건가요? 구백구십억. 어? 이걸 산 거예요? 아니 부계 구백억이 있다고? 야 이걸 샀어? 형 이거 뭐예요? 어떻게 구했어요? 아니 부계정에 구백억이 있었다고? 아니 현질을 해서 구백억이 어떻게 부계정에 있어? 아니 왜 이렇게 부자야? 와 미쳤다. 지리는데? 뭉치하면 이원상이지. 형! 이거 봐봐요, 이거 봐봐요. 이거 보이죠 여러분? 이 형 쫄아가지고 지금 오른쪽 안 오잖아. 바로 이거 사네티한테 걸릴까봐. 사네티한테 걸릴까봐 지금 안 오는 거야. 사네티 이거 봐봐. 무서, 무서워하잖아 벌써. 이거 안되겠다. 전담 마크로다가 그 센터백을 바꿔봐야겠다. 에이 카바니 이거 뭐야 이거. 어, 아니야. 사네티 나이스 패스. 와 이거 봐라. 패스 수준 와 퀄리티 봐라. 이야 이게 역습이지. 쫙 하면서 멈췄다가 접었다가 드리블 패스 주면서 바로 헤딩. 까비 주세요. 여기 지로. 에헤 이런 거 태클 막아버리고. 좋다. 하지만 안되죠. 하지만 안되죠. 허허 이거는 근데 내 수비 실책이다. 이거는 내가 못했다. 이거는 너무 못했어. 이거는 이건 노인정. 이거는 영골. 이건 영골임. 이건 아직 골이라고 보기 힘듦. 에 봤죠? 이게 사네티야. 에 어? 아니 축구하기 싫은가 본데? 공을 밖으로 차는 애. 이렇게 멀리 찰 줄은 몰랐네. 딱 봐도 접겠죠 밑으로. 와 카바니 컨트롤 진짜 수준 봐라. 방, 방 봤어요 여러분? 방금 카바니 컨트롤 수준 봐. 이거 봐봐. 벌써 드러나잖아. 이거 미천이 드러난다니까 이렇게. 자 카바니. 아 사네티. 짜잔. 와 이게 사네티지. 어. 아 사네티는 수비수기 때문에 수비를 잘하는 거지 사실. 야. 아 업사이드잖아요. 업사이드요 거기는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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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어이? 어이? 라크. 자 여기 주고 비에이라 파워쇼 나왔죠? 에... 어? 야 이게 안 들어간다고? 야 이게 왜 안 들어가 이거? 아 이거는 여러분 들어갈 만했다. 솔직히 이건 이건 에바 인정? 이거는 비에이라 좀 이상했다. 자 우리 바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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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바니 카바니. 빡! 이거 봐봐. 연계해서 벌써 문제가 나오잖아. 카바니 이거 봐봐. 슛 봐라 이거. 자 여기 주고 여기 주고 여기 주고 여기 준 다음에 여기 어 여기 준 다음 파워슛! 아, 예, 파워슛 좀 너프 당한 것 같은데? 원래 여기서 좀 들어갔는데 가끔씩. 팀은 내가 세지.
자, 탁탁. 조컬. 조컬 침투. 앞에 딱 준 다음 여기서 레인보우. 자, 붕. 이거지. 아, 이것 봐. 수비 봐봐, 수비. 이게 왜 그러냐? 카바니가 수비를 안 해서 그래. 카바니가 수비 가담을 해서 센터백까지 존나게 뛰어가지고 이거 막았어야지. 아니면 어? 카바니가 글러브 끼고 와가지고 골키퍼를 막았어야지. 이건 카바니가 잘못했다. 카바니 너무 쓰레기죠, 여러분. 야, 바로 답 나오죠? 역시 카바니 구백억짜리 쓰레기가 된 거라니까. 문제 있다니까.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와, 이거 봐, 이거 봐. 아, 방금 이강인이네요. 네, 문제 없었고요. 너무 좋았고요. 어, 완벽한 플레이였죠? 탁탁. 자, 침투. 어떻게 할 건데 이거? 이거 이런 거 어떻게 할 건데? 이런 거 이런 거 여기서 파워슛 하는 거 슈, 페이크지. 여기서 파워슛 하는 거 이거 페이크지. 여기서 감아차기 하는 거 뺑. 어떻게 막을 건데? <laughs> 봤어요 여러분? 뺑. 파워슛 페이크 어때? 파워슛 페이크 좀 멋있었나? 이제 놀리는 거지. 뚝뚝뚝뚝뚝. 바니바니짱. 바니바니 어딨어? 바니바니 없어? 댓글이나 먹어라 이 진짜. 파워슛 페이크요? 파워슛 누르고 나서 그 게이지 찰 때 슛 페이크 하면 돼요. 손 존나 빨리 쓰면 돼. 아, 카바니 이거 와봐. 카바니 와봐. 헤딩. 참나. 카바니 이거 수준 봐라 이거. 어? 에이. 앞에 패스. 나이스 패스. 이게 이게 사네티거든. 여기서 마크 치는 척 툭 툭. 굴리도 딱 주면서 달려가서 딱 핸디캡 주면서, 자, 핸디캡 너무 나이스. 여기서 달려가서 받아주고 앞에 누리본 주겠죠? 밑에 주겠죠? 앞으로 주는 척 접고 위에 주겠죠? 아니네요. 다 틀렸고요. 카바니 주는 척 안 주고 밑에 줬다가 쭉 달려가면서 앞에 이강인 스루패스 주는 척 접고 위에 줄 거예요. 이거 백 퍼센트. 안 주네요. 위에 주겠죠? 앞에 주겠죠? 나 카바니, 야, 이게, 이게 사네티. 아, 어딨어? 야, 이거 어딨어? 우가르테는 이제 태클 에라이? 이겁니다 여러분. 봤지? 어째 못나 이거. 카바니네? 어림없지. 와! <laughs> 아니 보았어요 여러분? 이게 맞아? 참나. 어? 이게 뭐야? 어? 이거는 약간 이슈, 짝발 이슈가 있었고, 카바니 또 와보세요. 들어와봐 카바니. 와보라고, 와보라고. 이거 카바니 올릴 거야? 카바니 이거 뭐야? 와! 사네티한테 따이는 이 카바니. 와, 수준이 이거 너무 심각한데요 이거? 여러분? 야! 이거나 먹어라! 이거나 먹어라! 어, 안 되지. 에라이! <laughs> 이거다 임마! 어, 들어가나? 어씨, 어, 들어가는 줄? 형, 한 판 더 go go, 한 판 더 go go. 존재미네? 아, 재밌네, 이거. 아, 카바니 이거 별론데요? 카바니 이거 하는 것도 없고, 이거 뭐, 어? 좀 조용한데요, 이거? 에헤, 이거, 이거. 문제가 많아. 우리 바니바니짱. <laughs> <laughs> 야, 저 형 바로 팔잖아. 어떡할 거야, 여러분. 보세요, 여러분. 아하, 아하. 자, 가보자. 야, 봤죠? 멘탈, 어. 헤딩 해보세요. 헤딩 해봐. 어디 해보시던지요. 어차피 풀게임 잘 안하고 파워슛 하는 척 접겠죠? 에라이, 카사, 이게 사네티지. 어. 봤죠, 여러분? 어, 근데 사네티 진짜 좋은데? <laughs> 뭐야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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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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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안 되지. <laughs> 굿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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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 방금 보신 분. 여러분, 패스 봤어? 이거 맞아? 파워슛! 와, 근데 야, 이거 파워슛 존나 센데, 여러분? 야, 발에 뭐 로켓 달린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 뭐야, 이거? 야, 이거 발에 로켓 달린 거 아니냐? 야, 왜 이렇게 세, 파워슛이? 야, 지렸는데, 방금? 메시 발목 부러뜨리. 어, 어, 잠시만. 나이스! 어! 와, 치욕일 뻔했다. 이거 씨, 카바니한테 먹히면 이거 게임 접어야 되거든, 사실. 어? 아니, 카바니가 하는 게 없는데요. 이거 카바니 어딨어? 보이질 않아. 카바니 교체죠? 지금 안 들어온 거지? 카바니 안 들어온 거지? 아, 진짜 이거 카바니, 어? 카바니다, 카바니다, 카바니다. 아, 진짜 카바니 이거 안 되겠다. 와! 어, 들어갈 뻔? 여러분, 이거, 이거 원래 들어가지 않아요, 이거? 나 이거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? 자, 하여튼 이렇게 해서 사네티까지 써봤고 너무 너무 좋아요. 사네티 대만족. 너무너무 좋습니다. 도일이야! 카바니 근데 아까 그 헤딩은 좀 놀라긴 했지만 그거 아니라면 조금 좀 살짝 생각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. 우선 이렇게 해서 마무리.